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세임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칠 편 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아멘. 어제 우리는 시편 백십구 편을 통해서 말씀은 우리 인생 전체를 한 번에 보여주는 빛이 아니라 오늘 내 발 앞을 비추는 등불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한 걸음 더 나아가 보려고 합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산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말씀을 따라 결정한다라고 하는 수준을 넘어서 말씀이 나를 붙들고 나를 지켜주는 삶을 의미합니다. 시편 십칠 편은 다윗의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회개의 기도 그리고 탄식의 기도와는 조금 다릅니다. 다윗은 먼저 자신이 무엇을 붙들고 살아왔는가를 하나님 앞에서 고백을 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다윗의 삶에는 시험이 있었습니다. 낮이 아니라 밤에, 사람들 앞이 아니라 홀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살펴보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다윗이 그 시험을 통과한 이유를 자신의 어떠한 의지나 성품에서 찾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아멘. 다윗은 자신을 지켜낼 수 있었던 이유는 상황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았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말씀에 의지하는 삶의 중요한 한 단면을 발견하게 됩니다. 말씀은 위기의 순간에 갑자기 등장하는 응급도구가 아닙니다. 평소에 붙들고 살아온 말씀이 시험의 순간에 나를 지켜주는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말씀에 의지하는 삶은 특별한 순간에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평범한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형성되는 삶의 태도입니다. 다윗은 말합니다. 오 절 말씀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여기서 다윗은 자신의 인생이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는 실족할 수 있었던 자리에 있었음을 전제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어지지 않았던 이유는 자신의 걸음이 주의 길 위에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의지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큰 결단의 순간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복되는 선택 속에서 작은 타협을 거절하는 과정 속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수많은 길을 만나게 됩니다. 더 빠른 길, 더 쉬운 길, 덜 손해보는 길처럼 보이는 선택들이 늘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다윗은 말합니다. 나는 강도의 길에 행하지 아니하였다. 이 말은 단지 도덕적인 선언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걷는 길과 그렇지 않은 길의 차이를 분명히 인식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말씀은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편한 길을 가르쳐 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가장 안전한 길을 가르쳐 줍니다. 넘어지지 않게 하는 길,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지 않는 길을 제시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을 고백한 뒤에 이렇게 말합니다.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아멘. 여기서 우리는 말씀에 의지하는 삶의 또 하나의 특징을 발견하게 됩니다. 말씀에 의지하는 사람은 자기 확신에 머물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말씀은 우리를 독립적인 존재로 만들지 않습니다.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께 더 의존하도록 만듭니다. 다윗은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왔지만 여전히 자신을 지켜달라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에 더 깊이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매우 우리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줍니다. 말씀에 의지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나는 이제 괜찮다라고 하는 태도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이어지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다윗은 오늘 본문 마지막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아멘.
말씀을 붙든다라고 하는 것은 내 능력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의지할 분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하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우리는 무엇을 붙들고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디로 피하고 있습니까? 말씀은 우리를 스스로 서게 만들고 있지 않습니다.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그 삶은 분명히 하나님께 붙들린 삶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시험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기준이 말씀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걸음이 주의 길 위에 있게 하시며 결국 우리의 피난처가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고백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줄 것이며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다윗과 같은 고백으로 말씀이 나를 붙들며 살아가는 삶을 경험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을 다시 뵐 그날까지 믿음의 경주를 달려나가는 그 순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주님의 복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말씀 앞에 세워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간다는 것이 우리의 힘을 증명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린 삶이라는 사실을 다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지켜낼 수 있는 존재가 아님을 고백합니다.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아무도 보지 않는 선택의 순간에서 우리는 쉽게 흔들리고 말씀보다 다른 길을 택하려 했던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말씀으로 기준을 세워주신 은혜를 다시 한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숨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비추어 주실 때 변명하지 않게 하시고 말씀으로 드러내실 때 도망하지 않게 하시며 말씀 앞에서 다시 정직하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았다고 해서 우리가 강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기준으로 살았다고 해서 기도하지 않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 때문에 더욱 주님께 매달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주님께 피합니다. 우리의 지혜가 아니라 주의 오른손에 피합니다. 우리의 결단이 아니라 주의 변함없는 사랑에 피합니다. 주께 피하는 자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의 삶을 다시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든 것처럼 보이기보다 말씀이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오늘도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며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할 도구기도 제목은 코람데오 선교회를 위하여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 세워진 코람데오 선교회가 설립 목적에 따라 사역을 잘 준비하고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선교회의 주된 사역인 전도 및 선교 사업, 기독교 교육 사업, 사회복지 사업, 그리고 문화예술 사업, 이 모든 것이 체계적인 계획 아래 실행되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 맺는 사역이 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교회 식구들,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식구들, 타지와 타국에 있는 식구들, 우리 교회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한국교회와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오늘도 주님과 깊이 교제하시는 하루가 되길 소망하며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